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10일 목요일 손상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9일 영국 로열 공군기지 밀덴홀에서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연설을 합니다. 질 여사는 군인들을 향해서 당신들은 영웅이라면서 품위와 긍지로 우리를 대표해줘서 고맙다, 이런 감사의 뜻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 해군 대원의 딸이자 이라크에서 1년간 복무한 아들의 어머니로서 우리의 첫 해외 순방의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질 바이든 여사가 연설을 하는 동안에 자신의 뒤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서 있으면서 등을 돌려서 군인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근데 이걸 연설을 하는 중이니까 질 바이든 여사가 아마 신경이 쓰였나 봅니다. 처음에는 그냥 웃어 넘기고 연설을 하면 될 텐데 결국 바이든 대통령을 향해서 질 여사는 한마디 합니다. 조, 집중하세요. 조, pay attention. 자, 이거 직접 유튜브에 올라있는 그 영상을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Joe and I are always excited to visit with our troops and their families. You know, you can sit down. <laughs> I don't want you to stand through. <laughs> Joe, pay attention. <laughs> As the daughter of a Navy signalman in World War II.
자, 바이든 질 여사가 웃음을 지으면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바이든 대통령은 알았다는 듯이 부인을 향해서 거수경례를 한 뒤에 공손히 두 손을 모으고 연설에 집중을 합니다. 그러나 결국 질 여사의 이 말에 청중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미국 대통령의 영부인이 공식 석상에서 대통령의 남편에게 집중하세요. Joy, pay attention. 딱 이러니까 뭐 폭소가 안 나오겠습니까?
자, 사실 이것도 미국 사회에서도 상당히 주의를 주는 모습, 보기 드문 장면이 포착된 것인데 당시 연설 모습이 백악관 유튜브 계정에 그대로 올라와 있는 겁니다. 이날 행사는 바이든 대통령이 이날부터 취임 후 처음으로 유럽 순방에 나선 것으로 영국 도착 후 첫 일정으로 공군기지에서 미군 장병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연설을 했던 것입니다. 제가 굳이 이 내용을 들려드리는 것은 솔직히 질 바이든 여사가 조금은 부러운 반면에 한국의 김정숙 여사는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의 나라 대통령의 부인은 부러워하고 자국의 나라 대통령 부인은 부끄럽게 생각하는, 물론 이거 뭐 잘못된 생각이겠지만 현실이 그렇다는 겁니다. 재치와 위트는 물론이고 일거수일투족이 달라도 어떻게 저렇게 다를까 하고 생각을 하니까 이번에 문재인 부부가 G7 정상회의 유럽 순방에 가는데 또 어떤 장면이 벌어질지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지난번 문재인의 한미 정상회담 명단에서 김정숙 이름이 빠져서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세간에서는 자충우돌하는 것 때문에 김정숙을 제외한 것이 아니냐는 이런 의구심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오죽하면 그간의 다양한 돌출 행동들 때문에 유쾌한 정숙씨라는 별명까지 붙었겠습니까? 역대 수많은 영부인들 중에 유쾌한 정숙씨, 이게 좋은 일이 좋은 별명 아니라고요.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기에 제가 몇 가지 사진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사진 하나를 보여드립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난해 새해 수호의 날 기념식에서 문재인에게 천안함 폭침이 정말로 누구의 소행이냐, 이 돌발 질문을 하고 있는 윤청자 여사를 째려보는 김정숙의 모습입니다. 물론 이것은 군 통수권자인 문재인 본인이 대한민국 군인을 알기로 헛수압점으로 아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합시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사진들은 아마 혀를 내두르게 하는 김정숙 여사의 월권적 행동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난 2019년 9월 6일 문재인 부부는 동남아 순방을 떠납니다. 동남아 순방지 중에 하나였던 라오스에서의 환송식에서 김정숙은 문재인보다 앞서 걸어가면서 군중들의 환호에 밝게 웃음 지으며 손까지 흔듭니다. 이 사진을 보십시오.
당시 이 장면을 보았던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이 바로 이 장면을 두고 영부인이 대통령보다 앞선 의전서열 1위냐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진짜 저도 당시 이 장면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군 시절에 경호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김정숙이 문재인 앞에서 손을 흔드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외교적 실수인 겁니다. 의전상 실수라는 겁니다. 야, 뭐 한번 가지고 그래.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사진 한 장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김정숙은 앞서 한국에서 이날 전용기 탑승 때도 문재인보다 앞서서 올라갑니다. 다시 보는 장면들이지만 이거 국가적 쪽팔림입니다. 사진들 보시다시피 누가 국가 수반이고 누가 그 배우자인지, 만약에 문재인이나 김정숙 얼굴 모르는 사람들 봤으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김정숙이가 대통령인지 알 거 아닙니까? 분명히 대한민국 청와대에도 의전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실수를 연발하면 의전팀에서 어떤 경우가 되는지 조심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그 의전팀 있으나 안 한 거 아니에요. 김정숙이 모르면 지적을 해서라도 고쳐야죠. 여기까지만 했으면 또 그럴 수도 있다고 하겠지만, 문재인이 지난해 11월 28일 체코 프라성을 방문했을 때도 똑같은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오히려 다음에 더 할 수도 있어요. 이날 문재인 부부는 비투스 성당을 둘러본 후에 나왔는데 김정숙은 문재인이 보이지 않자 갑자기 우리 남편 어디 있나요를 외치면서 뒤늦게 뛰어와서 후다닥 팔짱을 끼는 모습이 사진을 보십시오. 이 세 컷의 사진이 국가적 쪽팔림을 당한 증거입니다. 보시다시피 아무리 외교의 기본도 모르고 의전에 대해서는 1도 모르는 김정숙이라 하겠지만 이 정도면 외국 순방 때 함께 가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한 국가의 영부인은 개인의 몸이 아닙니다. 일거수일투족 언행 하나까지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가 자존심에 책임이 걸려있는 것입니다. 이거 진짜요. 당시 청와대가 해명한 게 있는데, 네, 이것도 들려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해명 자체도 수준 이하여서, 야, 이게 뭐 청와대나 김정숙 똑같은 이런 문제가 발생하나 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당시에 야권이나 국민들이 김정숙의 이런 수준 이하의 의전에 대해서 문제점이 이래 이래서 저렇다 지적을 하니까 당시 청와대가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먼저 김정숙이 문재인보다 앞서가면서 손을 흔든 그 장면에 대해서 환송식에 나온 학생들과 교사가 환영식 때 나온 이들과 같은 걸 본 김 여사가 이들을 빨리 귀가시키려는 배려심에서 서둘러 걷다가 대통령을 앞서가게 된 것이다. 이런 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공항 도착 후에 보여준 김정숙의 행동에 대해서도 청와대는 대통령이 참모들과 심각한 이야기를 나눈 자리를 비켜준 것이라며 국경 논란을 제기할 사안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휴, 이게 제대로 된 해명입니까? 이 해명이 아니고 개변입니다. 개변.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이 해명으로 국민들을 호도하려고 했던 청와대 인식 수준. 너무 실망해서 그 이후부터는 김정숙이 외국으로 나간다고 하면 나라 국경 망가뜨릴까봐 겁이 날 정도가 된 것입니다. 해외에 나가서 의전상 쪽팔림을 당하는 게 김정숙이나 문재인 개인이라면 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런 실수나 그런 수준 떨어지는 의전은 대한민국이 개판국가라는 걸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의전상의 실수를 저지른 김정숙이나 여기에 대해 해명을 하는 청와대나 수준이 너무 한심해서 이번 순방에서도 사고를 칠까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제가 걱정한다고 될 일도 아니겠죠. 이거 아무래도 김정숙이 가끔 자신이 대통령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물론 이렇게 좀 이렇게 튀는 듯한 이런 행동과 말, 우리가 뭐 이전에 후보 시절도 봤지만 양산 사저 논란이 되니까 주말에 내려가 농사를 짓고 온다고 한 것이나 지난해 11월 5일 부부 동반이 아닌 홀로 인도 순방을 하면서 대통령 전용기 휘장을 달고 간 것, 여전히 저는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김정숙의 이러한 돌출 행동 때문에 SNS상에는 김정숙을 개념 없는 동네 아줌마의 철없는 행동이라는 비판들까지 쏟아져 있는 겁니다. 이번 부부동반 일정도 봤더니 문재인과 김정숙은 G7 정상회의 참석 및 오스트리아 스페인 국빈 방문을 위해서 내일, 11일이죠. 출국합니다.
출국할 때도 한번 잘 보세요. 많이 수정이 됐는지 아니면 똑같은 짓을 또 하는지. 먼저 문재인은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의 초청으로 11월부터 13일까지 2박 3일의 일정으로 영국 콘월에서 개최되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13일부터 15일까지는 알렉산더 판더벨렌 대통령 초청으로 오스트리아를, 15일부터 17일까지는 펠리페 6세 국왕의 초청으로 스페인을 각각 국빈 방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대통령이나 아니면 대통령 부부가 해외 순방을 가게 되면 야, 뭔가는 이 나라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멋진 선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데, 뭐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문재인 부부는 해외만 가면 이번에는 또 무슨 사고를 칠까 하는 이런 우려가 먼저 생긴다는 겁니다. 이번 한미정상회의도 가서 다른 사람들은 대화하고 있는데 통역관은 자기 벌벌 떨고 서 있고, 외교부 장관 사람 저쪽에 서 있고, 문재인의 뒤에 뻘쭘하게 서 있는 이 사진, 아, 진짜 어찌됐든지 오고 안 오고는 뭐 본인 마음이겠지만 제발 현지에서 사고를 치지 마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따라 육영수 여사님이 많이 보고 싶으시네요. 하하, 참. 자, 그래도 홍보는 해야 되겠죠. 우리 제주 흑돼지 개당 27,000원, 오겹살, 목살, 앞다리살, 육즙빵빵의 제주산지 직송입니다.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황칠 오메기떡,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뭐 사실 뉴스에 뭐 안 다루고 싶어도 질 바이든 여사의 그 위타 재치, 그리고 그걸 받아주는 바이든 대통령의 그 모습을 보면서 가기만 하면 사고를 치는 이 김정숙 여사의 행동, 너무나 큰 차이가 나서 오늘따라 육영수 여사님이 더 많이 보고 싶어지고 창피합니다. 창피해. 아유, 창피해. 빨리 시간이 가든지 아니면 더 이상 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